짱아! 안녕하세요. 짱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패션 유튜버 신발 리뷰어 짱구대디고요. 아, 고장났어 이게. 안돼. 한 번 썼거든요. 발렌시아가 트랙 리뷰할 때 이거 원판 한 번 썼는데 네, 팔만 원. 살살 돌려드리면서 보여드릴게요. 호카원원 본디 식스라는 신발입니다. 사사삭 보이죠? 요, 요 느낌으로다가 잘 보여드릴게요. 사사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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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의 신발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 신발을 그렇게 예쁘다고는 생각을 안 했었거든? 근데 우연히 선물을 받았었어요. 그래서 선물을 받아서 신어보고 놀랬어. 이거는 진짜 역대급 신발이다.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한번 여러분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호카 원원이라고도 하고 호카 오네오네라고도 하는데, 이게 뭐냐면은 그냥 미국에, 제가 알고 있기로는 미국 브랜드로 알고 있거든? 트레킹화를 만드는 기능성 신발 브랜드? 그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은데, 왜 갑자기 호카 원원, 전 호카 원원으로 하겠습니다. 왜 갑자기 호카 원원의 신발이 붐이 일었냐? 작년인가부터 키코, 코스 어쩌고 저쩌고 라는 그 사람이 호카 원원을 신습니다. 따라서 신다 보니까 유명해진 케이스예요. 그래서 아무튼 그 전까지, 키코가 이 신발을 신기 전까지는 패션화로 신지 않던 그냥 미국의 일반 트레킹화 브랜드로 알고 있고요. 키코 디자인에 대해서 짧게 설명해 드리자면은, 좀 살짝 컬렉션 보면은 울코트 나오고 블레이저인데 코트 울로 된 거 막 각지게 막 딱 나오고 그런 느낌이 아니라 좀 소재가 나일론, 폴리, 좀 이런 실용적인 소재들로 만드는 디자이너거든요. 아버지가 저게 산업 쪽에 계시던 분이라 좀 살짝 기능성 의류들과 밀, 밀접하게 관련이 있다가 작년부터 뜨고 있는 디자이너이긴 합니다. 제가 이 신발은 여행을 간다면 꼭 가져갈 신발 중에 하나라고 여러분들한테 자신 있게 얘기해 드릴 수 있어요. 정말 좋아요. 정말 정말 착화감이 좋고, 트레킹화 브랜드에서 트레킹, 걸을 때 신으라고 만든 신발이라 착화감이라던가 이런 소재에서 오는 뭔가 그런 착용감, 그런 것들이 난 정말 진짜 제가 가지고 있는 신발 중에서 탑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일단 그거는 제가 이따 뒤에 좀 더 자세히 얘기해 드릴 거고, 어, 일단 디자인적인 측면을 좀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해드리자면 굉장히 chunky한 굽입니다. 두꺼운 굽에다가 보시면 이렇게 옆쪽으로 이렇게 다른 소재로 스트라이프들이 들어가 있고 브랜드 로고인 호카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가운데는 메쉬 소재, 그리고 이렇게 다른 소재로 이렇게 덧대어져 있습니다. 이런 느낌이고, 이쪽에는 스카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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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 스카치로 포인트가 들어간 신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짱구대디님 호카원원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많이 물어봤는데 제가 그때마다 했던 대답을 여러분한테 그냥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얘기해 드릴게요. 저는 솔직히 예쁜 건 잘 모르겠어요. 근데 뭐 그냥 신고 싶으면 신으셔도 됩니다. 구매하셔도 되니까 마음에 드시면 구매하세요. 이렇게 얘기했는데 진짜 신어보면 달라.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일단 끈도 보시면은 일반 끈이 아니라 늘어나는 끈.
늘어나는 끈이고요. cushioning도 굉장히 통통 튀고 좀 뭔가 푹신푹신한 그런 느낌이고, 그리고 발목 쪽을 잡아주는 이 목 부분 있잖아요. 이것들도 너무 푹신푹신해. 잘못하면 이럴 수 있거든? 쿠션감 때문에 덥거나 쿠션감 때문에 오히려 실루엣이 이상하거나 불편할 수가 있는데 그런 게 하나도 없어요. 딱 있을 때만 딱 적당히 있고 과하게 있지 않은 느낌이라 cushioning이 진짜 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너무 좋아. 솔직히 말해서 디자인에 대한 생각은 아직도 똑같아요. 막 그렇게 어, 엄청 예쁘다, 이 신발 진짜 예뻐서 사고 싶다라는 생각까지는 안 들어. 근데 좀 뭔가 요즘 트렌드가 어글리 슈즈고 chunky한 러너, chunky한 뭐 구두, chunky한 신발들이 유행하잖아요. 그런 쪽 신발 중에서 착화감이 이렇게 나오는 건 난 진짜 절대 없다고 봐요. 가벼워. 무게도 굉장히 가벼운 수준이고 굽에 비해서 굽이 굉장히 높게 나왔어요. 아마 이거를 신으셨던 분들은 다른 운동화 있잖아요. 뭐 알파바운스라던가 엠투케이라던가 이런저런 다른 운동화를 신으면은 어? 이 굽이 너무 낮은데? 확 느낄 거야. 뭐 제가 백 퍼센트 마음에 들진 않지만 착함이라던가 그런 게 진짜 너무 좋아요. 그냥 이거를 다 깔아 뭉갤 정도로 너무 좋기 때문에 강추하고요. 그리고 제가 실착을 한 사 일, 오 일 정도 헬스장 다니면서 왔다 갔다 하고 회사 출퇴근할 때 신어봤어요. 제가 그래서 이게 착화감이 좋은 이유를 여러분들한테 좀 몇 가지 설명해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 아까 말했다시피 이 신발 발목 쪽에 오는 cushioning 일 번, 그리고 신발 자체가 푹신푹신한 거 이 번, 그리고 삼 번이 내가 봤을 때 이게 좀 핵심인 것 같아요. 보시면은 뒤축이 올라가 있죠. 근데 이 올라가 있는 게 어떻게 올라가 있냐면 보통 걸을 때 뒤꿈치 먼저 닿고 이렇게 닿잖아. 그래서 이게 뒤꿈치 쪽에 무리가 갈 때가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이거는 딱 이렇게 걸었을 때 자연스럽게 뭔가 딱 평면이 먼저 닿고 평평한 쿠션이 딱 닿기 때문에 걸었을 때 무리감이 진짜 하나도 없어. 너무 편해요. 백 번 설명하는 것보다 한 번 신어보는 게 아, 얘가 이래서 이렇게 말했구나라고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이거는 한 시간 정도까지도 걸어봤거든? 짱구랑 산책하면서 한 시간 정도 걸어봤는데 그때도 뭐 괜찮았어. 그냥 원래 서 있으면 발 아픈 거 있잖아요. 그거 제외 그냥 딱 그 느낌이고 신발 자체 때문에 불편한 느낌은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정말 제가 생각했을 때 여태까지 신어본 신발 중에 착화감 넘버원 신발이고 굽도 높다. 얘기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게 사계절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름, 봄, 가을, 겨울까지 다 가능할 수 있게 좀 뭔가 그게 좀 이게 좀 잘 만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겨울에 신었는데 춥진 않아. 근데 그렇다고 해서 너무 추운 날 있잖아요. 그럴 때 신으면은 발이 좀 시렵긴 하거든? 근데 못 신을 정도는 아니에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봄, 가을에는 다 신을 수 있다는 말이고 여름에는 솔직히 어떤 신발 신어도 다 더워요. 그냥 여름에는 맨발로 다녀도 더워. 근데 여름에도 더운 거를 좀 본인이 감안할 수 있다고 하면은 여름까지도 신을 수 있을 것 같아. 이쪽이 메쉬고 좀 이런 쪽이 이렇게 뭔가 쿠션이 있긴 한데 여름까지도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사계절 신을 수 있는 정말 좋은 신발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만약에 많이 걸어야 되는 일이 있거나 좀 막 이렇게 어디 여행을 간다 그런 분들한테는 제가 맨날 타사에 좀 이렇게 그 cushioning이 좋은 신발을 추천했는데 앞으로 저는 이거 추천할래요. 진짜 좋습니다. 진짜 cushioning이 너무 좋아서 이건 그냥 딱 여러분들 신어보면 알 거야. 얘가 왜 이러나. 진짜 cushioning이 정말 좋아요. 걸을 때 되게 되게 좋으니까 혹시 막 그런 서서 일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백화점이라던가 뭐 신발 매장 그런 거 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강추드리는 신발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또 제가 착용하면서 느낀 것 중에 하나가 신발끈을 끝까지 묶으면 뭔가 발목이 너무 조여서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신발끈 맨 위쪽은 두 개 다 풀고 여기 이 신발끈 구멍 있잖아요. 여기부터 해서 착용하니까 여러분들도 진짜 편안한 착화감을 느끼고 싶다 하시면은 여기다가 묶는 거 추천드려요. 이거는 그냥 주워들은 거라 정확한 건 아닌데 팩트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냥 주워들은 거라. 그러니까 막 어, 호카 원원이라는 브랜드가 패션 쪽으로 막 이렇게 진출을 하려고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뭔가 이렇게 갑자기 잘 될 줄은 몰랐대요. 그 본사도. 그 자, 갑자기 잘 된 이유가 아까 말했던 키코 그 사람 때문에 빵 터져서 페피들이 신고 페피들이 신는 걸 보고 여러 사람들이 따라서 신고 그런 경로로 신게 된 건데, 아무튼 호카원원은 그런 걸 잘 몰랐다고 해가지고 제가 알고 있기로는 좀 뭔가 유명한 것들 있잖아. 뭐 토르라던가 인기 많은 것들, 그런 건 이제 생산을 중단한다고 들었어. 패션 쪽으로는 지금 너무 빨리 너무 빠르게 풀리는 것 같아서 그런 이미지로 잡히는 게 싫다고 뭔가 그런 걸 중단한다고 들었습니다. 아무튼 뭐 그거는 잡담이었고, 제가 생각하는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얘기해 드릴게요. 일단은 단점부터 갑시다. 단점이 솔직히 많이 없거든? 단점은 솔직히 디자인이 잘못 보면 뭐다? 이거 그냥 어머니 마사이 트레킹화 있잖아. 딱 그거야. 트레킹화로 나온 거잖아요. 지금 사람들이 패션화로 신는 것 뿐이지. 그렇기 때문에 디자인이라던가 그런 느낌이 좀 뭔가 마사이 트레킹화? 엄마 아빠 막 그런 지하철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나는 게 사실이야. 안 나진 않아. 그래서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코디를 잘 하면 돼요. 이게 단점이고, 그러면은 이제 장점을 얘기해 드려야겠죠? 장점은 가격이 나름 저렴하게 구할 수가 있어. 제가 신고 있는 본디 식스의 경우는 해외 직구로 꽤나 잘 풀리거든? 아주 딜도 뜨고 구하기가 그렇게 어려운 신발이 아니다. 장, 이게 장점이고, 그리고 착화감이 너무 편해요. 미쳤어요. 진짜 이런 신발은 처음 신어봐요. 진짜 좋아. 그러니까 보통 착화감이 좋으면은 굽이 그렇게 높지가 않은데 이거는 굽도 겁나 높아요. 굽도 굉장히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 키 작은 분들이 아 도움이 되겠죠? 저도 아주 애매하게 예뻐. 막 엄청 예쁘진 않아요. 그냥 딱 이거 같아. 애매하게 예쁜 신발이야. 엄청 예쁘지도 않고 엄청 이상하지도 않고 그냥 뭐 애매하게 예쁜 신발? 내일 뭐 패션위크가 있다, 아니면 내일 무슨 패션 모임이 있다, 필살기로 나가야 된다, 절대 안 신을 것 같아요. 근데 대신에 좀 뭔가 데일리하게 신거나 일할 때 가신거나 아니면은 여행을 가서 여행 갈 때는 적당히 멋을 부려야 되잖아요.
딱 그때 신기 좋은 신발? 좀 뭔가 데일리하게 좀 많은 시간, 장시간 좀 편하게 착용을 해야 될 때, 멋도 조금 부리고 싶을 때, 그럴 때 딱 신기 좋은 신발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박스샷, 박스, 박스. 박스 열면은 여는 방식이 좀 특이하더라. 이건 위로 열더라고요. 위로 개봉을 하면은 초록 색깔이 나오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뭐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있으니까 그것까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신발이 생긴 게 조금 둥글게 생겼잖아요. 좀 뭉툭하게 생겨서 그런지 저는 솔직히 좀 발이 어느 정도 커 보이는 걸 좋아하거든? 그리고 이게 all black shoes에다가 좀 디자인도 뭉툭하게 나와서 신었을 때 십일 사이즈도 작진 않았어. 그냥 뭐 여유 있고 좋았는데 발이 작아 보여서 전 싫었어요. 그래서 십이 사이즈로 구매를 한 거고, 십이 사이즈도 솔직히 좀 뭔가 신었을 때 작다는 <laughs> 느낌이 들어서 oversizing을 해도 괜찮은 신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반업 정도는 괜찮은 것 같고, 근데 제가 제가 근데 조금 oversizing을 너무 과하게 해서 제가 알려드리는 sizing은 여러분들한테 하나도 의미가 없을 거거든. 그래서 댓글에 신발 가지고 있는 분들 어떤 sizing으로 가니까 좋은 것 좋다 그런 것도 좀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그 이렇게 영상 보고 많이 참고도 하실 테니까 그것도 남겨주시면 감사할게요. 나는 조금 와이드 팬츠로 덮는 것보다 크롭한 데다가 입는 게 예쁘더라. 크롭 데님이라던가 좀 뭔가 그런 쪽이 난 제, 제가 생각할 때는 크롭 데님이 제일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거든? 왜냐면은 와이드 팬츠에 입으면 뭔가 덮여버리는데 좀 나오는 게 너무 둥그렇고 좀 뭔가 그래서 저는 뭔가 아예 디테일도 그렇게 눈에 띄게 보이는 게 잘 없어서 all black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좀 뭔가 루즈하게 다 덮는 것보다는 좀 크롭 데님? 그 정도가 저는 제일 예뻤던 것 같아요. 캐주얼에는 좀 별로고 미니멀, 좀 스트리트, 좀 이런 캐주얼 스트리트 이런 쪽으로 편하게 입으실 분들, 편하게 착용하실 분들한테 아, 추천을 드립니다. 범용성은 구십 브이포가 더 높은 것 같아요. 저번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거 몇 개 좀 찍고 갈게요. 비니는 어디 건가요? 오베이 겁니다. 안경알 있는 건가요? 안경알 없어요. 목에 있는 이 액세서리 뭔가요? 녹음기예요. <laughs> 바지 팬티 아니야? 팬티 아닙니다. 그러면은 다음에는 좀 더 좋은 신발, 예쁜 신발, 뉴러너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